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분들은 마음에 반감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에 끄덕끄덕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게 뭐 오늘의 이 본문은 사실 나라의 권력, 나라의 권세, 이런 정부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지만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참 적용이 쉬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위의 권세를 저를 목사님을 생각하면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생각하면 순종이 되거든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우리 목사님을 존경하기도 하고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뭐 순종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가끔 이제 아버지가 전화가 이렇게 오시면은 그래, 목사님 말씀 잘 듣고 꼭 아버지한테 하듯이 목사님한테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럼 저는 속으로도 그렇고 아버지께 뭐 드리는 말씀도 그렇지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말씀보다 훨씬 잘 듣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면 아버지는 사실 뭐 일 년에 한두 번 뵙고 말을 뭐 잘 안 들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목사님 말씀은 목사님은 매일 뵙기도 하고 그리고 잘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개인적인 부분이 아니라 사실은 세상적인 부분에서 바라봐야 되는 본문입니다. 이게 세상으로 가면은 우리가 이 말씀을 불편하게 여길 수도 있는 이유가 마치 부패한 권력이나 부패한 정부의 그런 것들을 옹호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 절에서는 이 모든 정부에 대해서 악한 권세에 대해서 복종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이 말은 뭐냐면 어떤 정부나 어떤 권력이 세워졌을 때 그 정부나 권력이 선한 자에게 선을 베푸고 악한 자를 징벌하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야기하면 무정부 상태나 무질서한 상태가 훨씬 더 악한 상태다라는 것이죠. 지금 미국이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뭐 방송을 통해서 접하는 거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 작은 금액, 약 이십오만 원 이하의 금액의 범죄에 대해서는 굳이 경찰에 신고를 해도 경찰 신고를 받아주지 않는 상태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뭐 슈퍼마켓이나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이십사만 원어치를 털어와도 경찰이 신고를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무정부 상태처럼 막 가서 물건을 가져가고 훔치고 하는데도 가게 주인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뭐 이전에도 마찬가지죠. 미국에서 흑인 폭동이 일어났을 때 이 코리아타운의 한인들은 스스로 자기를 지켜야 되는 상태가 되었던 것이죠. 이런 무정부 상태 그리고 무질서한 상태가 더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정부를 세우고 권력자들을 세운 다음에 질서를 지키게 했다라는 것이 오늘 이 십삼 장 초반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들으면 또 어떤 불편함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히틀러나 김일성, 지금 김정은 같은 이런 나쁜 놈들도 하나님의 사역자로 세우신 것인가라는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이제 구십사 년도 칠월 달에 김일성이 죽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던 때인데 갑자기 처음으로 학교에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방송을 통해서 지금 김일성이 죽었다고. 그 저희끼리는 거짓말인 줄 알았습니다. 야, 김일성이 죽었다고? 야, 말이 돼? 막 이러면서 또 내심 기대와 바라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야, 군대 안 가는 거 아니야 이제? 막 이러고. 그럼 수능 보기 이제 뭐 아직 좀 수능이 좀 많이 남았었지만은 그때는 그때는 무슨 얘기도 했냐면, 야, 이러면 우리 수능 안 보고 대학도 가겠는데? 통일이야 통일! 뭐 이런 기대를 했지만, 네, 그렇게 권력이 잘 넘어가더라고요. 김일성이 죽었지만 북한 정권이 끝나지 않고 저기 김정일한테 넘어가고, 또 김정일이 김정은한테 넘어가고, 김정은이 벌써 자기 죽을 줄 알고 자기 딸을 권력자로 삼으려고. 참 나쁜 사람들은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습니다. 다 권력을 나눠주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결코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그들에게 대항할 때에 할 건 하고 싸울 건 싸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아멘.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 당시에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잖아요. 우리로 따지면 일본 치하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로마에 세금을 낼 필요가 없지 않냐? 우리는 로마랑 싸울 것이다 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그리스도인 유대인이든 논 크리스찬 유대인이든 이 사람들 가운데는 이 내지 않는, 세금을 내지 않는 유대인들도 꽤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은 낼 건 내고 싸울 것은 싸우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억압하는 권력이나 세력이 있을 때 그 정부에 대해서 할 것은 하고 싸울 것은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구약의 다니엘에 나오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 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 풀무불에 들어가는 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거기서 투쟁을 했다든지 왕의 멱살을 잡았다든지 우리는 풀무불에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폭력 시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순순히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그 풀무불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왕을 모욕하지도 않고 왕을 저주하지도 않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들은 풀무불에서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부에 대해서 하나님이 세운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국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세운 것이라고 믿고 있죠. 그래서 국가에 내는 세금, 국가에 해야 되는 일들, 국가가 경찰을 통해서 교통질서를 지켜라라고 하면 지키는 겁니다. 그걸 투쟁하겠다고 나는 교통질서를 안 지키면 나라에 보복하겠다, 이런 마음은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합니다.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죠. 일제시대 때도 많은 다양한 종류의 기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사참배를 찬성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사참배를 반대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 역시 그랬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에 반대를 해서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주기철 목사님만 고문을 당한 게 아니라 주기철 목사님이 사역하는 교회의 성도들도 똑같이 모진 고문을 당했던 것이죠. 많은 일본의 회유가 있었습니다. 일본이 어떤 식으로 회유를 하냐면 목사님에 대해서는 목사님, 목사님만 신사참배 하시면 이 성도들이 다 고문당하지 않고 다 편안합니다. 목사님, 목사님만 신사참배 하십시오. 목사님만 눈 딱 감고 그래, 신사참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종교적인 일이 아니고 그냥 국민의례니까 다 하십시오라고만 한마디 하면은 이 옥에 갇혀있는 성도들, 뭐 장로님, 권사님들 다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성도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자, 여기 이제 앞에 강대상 앞에 모판을 못으로 만들어 놓은 판을 쫙 깔아놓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신사참배를 하겠다고만 하면 이 주기철 목사님을 아무 일도 없을 거고, 여러분이 신사참배를 하지 않겠다고 하면 주기철 목사님이 이 못이 꼽혀있는 못판을 걸어가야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육체적인 고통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 주기철 목사님도 그랬고 그 교회의 성도들도 그랬고 누구 하나 신사참배를 하겠다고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 주기철 목사님은 그 교회 성도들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 주기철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과 여러분이 함께 다짐한 것을 굳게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강대상 앞에 깔려있는 그 못길을 피를 잘 흘리면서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또 이 주기철 목사님을 잡아가서 옥에 가둡니다. 이제 이 일본이 어떻게 하냐면 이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을 통해서 또 회유를 하려고 하는 거죠. 사모님을 감옥으로 불러다가 면회를 시키고 남편이 신사참배 하겠다고 하면 풀어주겠다. 가서 남편 빨리 풀어줄 수 있도록 얘기를 해라. 근데 이 사모님이 주기철 목사님 갖다가 뭐라 이야기하죠? 여보, 예수를 붙드십시오. 당신이 살아서 나오면 내 남편이 아닙니다. 당신이 죽어서 나와야 당신은 내 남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 주기철 목사님의 이야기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그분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잘 전해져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분의 아들 역시 똑같은 길을 걸어갑니다. 이제 일본의 치하가 끝나고 나라가 광복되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공산당이 나라를 두 개로 나누어 버렸습니다. 북쪽은 소련이, 남쪽은 미국이 다스리면서 이 북쪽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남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야, 공산당에 무슨 희망이 있고 공산당이 복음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우리 남쪽으로 가자. 주기철 목사님의 자녀들도 똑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첫째 형이 그 당시에 평양에서 전도사님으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평양 장현교회에서 목회를 하는데 이 형제들이 가서 형님, 이제 우리가 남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형님, 우리 남쪽으로 내려가서 저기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미국이 다스리는 남쪽으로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첫째 아들이었던 주기철 목사님의 장남 주영진 전도사님은 그 형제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죠. 얘들아, 너희는 내려가라. 나는 아버지께서 피 흘리신 이 땅을 지키겠다. 나라도 이 땅을 지키지 않으면 아버지가 순교하신 그 피를 누가 알겠느냐. 아버지께서 순교하신 이곳 내가 교회를 지킬 테니까 너희는 내려가라.
그리고 정말 그 평양을 지키시다가 이제 북한의 정권이 세워지고 이 악한 종교, 악한 정권에서 이 전도사님을 붙잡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법에 따라서 처형을 하는 것이죠. 그 주영진 전도사님이 총살을 당하시는데 그 죄목은 이것이었습니다. 악질 종교인의 수교 목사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총살을 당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주영진 목사님의 사모님 역시 천구백칠십 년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 그러면 이 순교자들의 피는 도대체 어디로 갔는가? 그 악한 북한 정권 하나 무너뜨리지 못한 그 순교자의 피는 어디로 갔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순교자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북한에서는 지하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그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믿음보다 훨씬 더 큰 믿음을 가지고 북한 땅을 위해서 이 북한 땅의 정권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복음을 믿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나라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해야 되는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싸움을 바울은 선한 싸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어제 읽으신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건 악과 싸우는 싸움을 해야 됩니다. 악한 공중권세 잡은 마귀와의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 마귀가 이 나라의 권력자를 사용해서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악한 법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악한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총선 때 담임 목사님이 목이 터져라고 외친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제대로 투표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목이 터져라고 외쳤고, 우리가 신천지 반대 집회 가서 아스팔트로 뛰어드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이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싸우는 것이죠. 그런데 마귀는 반대의 전략을 취합니다. 수많은 교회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아우, 교회와 정치는 분리되고 정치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마찬가지죠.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나면 유튜브에 이성민 목사는 정치 목사다 이렇게 제 목사님, 아, 제 이름이 안 나올 수도 있겠네요. 부목사가 정치 목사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마귀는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쁜 자들이 권력을 가집니다. 악한 자들이 권력을 가지고 그것들을 악하게 사용하기 시작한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를 알기 전에 제가 사십 년 넘게 신앙생활을 했지만 단 한 번도 동성애가 죄다라고 이야기하는 교회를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도 동성애를 이야기하지 않았고요. 정치에 관심을 가지라고 이야기하는 교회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정치 얘기 이야기하지 말고 뭐 정당 이야기하지 말고 뭐 동성애 이야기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품어야 된다, 이런 얘기는 들어봤죠. 제가 사십 년 넘게 교회 생활을 하면서 왜 이런 데 관심이 없었냐면요, 제 주변에 동성애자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제 삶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그게 죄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한 번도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미 신학교 안에는 동성애자들이 들어와서 그 동성애 운동을 하고 있었고 목사들 가운데서도 그 동성애를 찬성하는 목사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모르고 있었을 뿐이지 이미 죄는 우리 안에 들어와 있었던 것이죠. 이번에 또 교육감, 서울의 교육감 선거가 치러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학생 인권 조례 같은 걸 세우는 악한 자들이 세워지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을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다 자녀들 사랑하시잖아요. 손자, 손녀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으시잖아요. 그럼 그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 그들을 향해서 악한 인권 조례 같은 게 세워지는 그런 사람들이 권력을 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싸워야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영상 보셨지만은 캐나다 같은 경우에 십육 세 학생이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경찰에 잡혀갔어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뭐였냐면은 이 트랜스젠더 정책을 가지고 나 여자라고 주장하는 남자들이 여자 화장실에 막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하고 여학생들이 가서 야, 왜 남자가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냐, 나와라 이러니까 이 남자들이 야, 나는 남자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내 마음은 여자야. 그러니까 나는 여자 화장실에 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과 여학생들이 교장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선생님, 지금 남학생들이 여자 화장실을 사용합니다. 말려야 됩니다. 못 들어가게 하십시오. 이러니까 교장 선생님이 이 학생을 성정책을 반대한다고 학교에서 무기정학을 내려버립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이 학생들 다른 학생들과 더불어서 이것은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시위를 준비하니까 경찰을 불러다가 이 학생을 연행해버리죠.
우리가 국가 권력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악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언제 우리나라도 이런 식으로 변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피해를 보는 건 약한 자들이고요, 우리의 다음 세대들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여자 성도님들이 남자 화장실에 오시겠습니까? 아니면 시커먼 남자들이 나는 여자야 하면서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겠습니까? 누가 피해를 볼까요? 더 육체적으로 약한 여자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처럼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여러분, 세상이 점점 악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점점 어두워진다고 바울은 이야기하죠. 실제로 악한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같이 악에 물들어 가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부른 찬양처럼 빛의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빛의 옷을 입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어떤 어둠도 빛을 이길 수 있는 어둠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리가 잠들어 있으면 어둠은 어느샌가 우리를 잠식해 갈 것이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악으로 변화시킬 겁니다. 이제 우리가 깰 때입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할 때고요. 우리가 이제 싸워야 할 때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시길 축원드립니다. 실제로 영국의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영국의 정치가가 타락한 영국의 정치 현실을 바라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 이 찬송가 사백오 장을 지었던 뉴턴 목사님을 만나서 그 마음을 가다듬고 영국의 노예제도 폐지 운동을 합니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입니다. 해서 백오십 번이 넘도록 국회 앞에서 투쟁을 합니다. 우리로 따지면 이제 일 인 시위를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투쟁을 해가지고 결국 이 영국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변화시키고 노예 제도를 폐지시켰습니다. 윌버포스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가 진짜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러면 악과 싸우셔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 자녀를 유혹하고 끊임없이 우리 나라를 악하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나라의 정부가, 이 나라의 권력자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우리가 모여서 아스팔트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스팔트에서 우리의 목이 터져라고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라고 외쳐야 합니다. 그것이 빛의 옷을 입은 빛의 사자로서의 우리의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 여러분, 세상이 악하다고 한탄만 하고 주저앉아 있지 마십시오. 주 예수님을 바로 믿으시고 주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뜻으로 이 나라를, 이 세계를 거룩하게 변화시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하나님이 세운 그 일꾼들이 이 나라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이루어 나갈 그런 일꾼들을 이 나라에 세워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우리에게 빛의 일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빛의 사자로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아스팔트로 나아가서 이 나라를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빛의 사람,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이 나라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대법원에서 나쁜 판결을 내렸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이 나라를 그 뜻대로 이끌어가 나갈 이 우리나라의 위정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스팔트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나라를 정신 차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 나라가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가 악에게 무릎 꿇지 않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은 깰 때입니다. 자다가도 일어나서 기도할 때입니다. 자다가 깨서 기도할 때입니다. 자다가 깨서 싸워야 할 때입니다. 자다가 깨서 아스팔트로 나가야 할
입니다. 주여, 우리의 심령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의 그리스도인들을, 이 나라의 목회자들을, 악과 싸우는 그런 목회자들, 악과 싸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들이 넘쳐나야 하는데 악에게 물들어서 악한 법이 세워지고 악한 일들이 벌어지고 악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주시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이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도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다가도 깨서 기도하고, 자다가도 깨서 말씀을 보고, 자다가도 깨서 아스팔트로 나아가 목이 터져라 예수를 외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우리가 빛의 사자로서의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온 세계가 하나님의 구별된 거룩한 나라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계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거룩한 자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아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가 아버지의 차별금지법이 세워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